안녕하세요. 우리 에너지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있죠. 이번 시간에 배워볼 에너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. 이건 우리가 더운 여름날 마시는 거, 또는 역시 더운 여름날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난 놀이와 관련이 있어요. 네, 정답은 물이에요. 오늘 배워볼 에너지는 수력발전을 이용해서 만든 전기에너지예요. 저는 물놀이 아주 좋아하는데요. 물 속에서 조류가 이동할 때 이렇게 오리발을 끼고 힘차게 발길질을 해도 그 조류의 힘을 이겨내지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만큼 바다에서 조류의 힘이나 또는 파도의 힘은 아주 강력해요. 우리가 바다에서만 이런 힘을 느낄 수 있냐고요? 그렇지 않아요. 물을 아주 높은 곳에 놓고 떨어뜨리면 그 떨어지는 힘, 그 굉장한 힘을 이용해 터빈을 돌립니다. 그러면 이것은 발전기에 돌아가는 원동력이 되고 여기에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네, 마치 인공적으로 폭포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원리죠. 이렇게 수력 발전도 재생에너지의 일부인데요. 오늘은 수력 발전에 대해서 배워보고 수력 발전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조금 더 알아볼 거예요. 수력 발전이란 물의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해내는 방법이고, 또 수력 발전의 종류에는 강에서 만들어낸 위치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고 다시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그런 원리가 있고요. 또 다른 힘으로 밀물과 썰물이 생길 때 바다에서 밀물이 들어올 때 방조제를 쌓아서 밀물을 막고요. 그러면 이 바깥에는 더 수위가 낮고 밀물이 들어오고 있는 바닷가 쪽은 더 수위가 높겠죠. 한참 동안 물을 가둬두고 수문을 개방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물 높이가 비슷해지려는 그 힘을 이용해서 터빈을 돌립니다. 그래서 발전을 하게 되고요. 썰물 때는 물이 빠져나가려고 하겠죠. 그러면 여기 바다 쪽은 물이 많이 빠져나가고 가둬둔 강 쪽은 물이 높이 차 있습니다. 다시 한참 뒤에 수문을 개방하면 터빈을 또 돌릴 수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조력 발전을 할 수 있고요. 파도의 힘에 의한 발전도 있습니다. 파도의 힘에 의한 발전은 커다란 발전소를 짓기보다는 우리가 배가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 그런 등이나 소리를 내주는 그런 기구를 충전해주는 그런 힘으로 사용한다고 해요. 파도가 치면 공기를 순환시켜서 터빈을 돌리거나 파도의 힘 자체로 터빈을 순환시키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우리 수력 발전에는 전통적으로 강에서 높은 위치에서 물을 떨어뜨려서 생산하는 그런 발전도 있고요. 조력 발전이나 파력 발전도 있습니다. 네, 이 시간에도 뭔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여러분, 그러면 물레방아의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됐습니다. 돌리면 방망이를 찍고 있고요. 맷돌이 돌아가면서 여기 곡식을 갈고 있어요. 옛날 믹서라고 보셔도 돼요. 어때요? 이 수차와 수력발전소 모형을 실제로 수도가에서 한번 해볼게요. 실험을 해볼게요. 잘 되는지.
자, 그러면 한번 물레방아랑 수력발전소 모형을 실험을 해볼게요. 먼저 물레방아 모형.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그 물의 힘으로 한번 곡식을 빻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보이세요? 생각보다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아, 기분이 아주 좋아요. 자, 다음은 이 수력발전소 모형. 제가 돌리는 것처럼 오! 제가 돌리는 것처럼 빛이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가까이에 놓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